어, 오늘도 이제 개봉기죠. 허, 아이허브에 샀어요. 근데 박스 버렸어요. 어, 오늘 그냥 이제 어, 새로운 제품으로 바꿔서 이제 어, 가격 때문에 좀 음, 저렴한 걸 샀어요, 이번에는. 그래서 다른 제품을 사와서 개봉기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음, 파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제발 오해하지 마세요. 어, 뭐 상품 코드를 남겨놓는 것도 아니고 제 커미션 먹는 사람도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. 이거는 철분이에요. 제가 K라고 써놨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마그네슘. 이번에 그 제가 먹던 그거 말고 다른 거잖아요. 거잖아요. 그래서 다른 걸로 바꿔봤고, 이거는 비타민C. 이것도 다른 걸로 바꿔봤어요. 근데 요번엔 좀 잘못 산 것 같은데 알약으로 사야 되는데 이제 먹기가 힘든 걸로 <laughs> 산 것 같아요. 큰 거, 큰 게 이제 먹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한번 해봐야겠죠. 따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이것도 마찬가지 잘못 산 것 같은데, 어, 크면 삼키기가 힘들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잘못 산 거, 어, 캡슐로 골라야 되는데 제가 깜빡 캡슐을 선택 안 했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잘못 산 거 개봉기 하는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여러분 같은 구매자예요. 저도. 어, 오해하지 마세요. 만약에 광고면 이 아래 하단에 광고라고 제가 유료 표시 넣었죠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. 제발. 음, 진짜 이게 아이들 따지 못하게 눌러서 따게 만들었죠. 안전 따개라고 그래요. 어, 안전 따개. 이렇게 솜, 음. 동그란 원형으로 돼 있네요. 이렇게. 그래도 이거는 좀 먹기가 그래도 편한 편이에요. 길쭉한 거 있죠? 그 최악이에요. 이렇게. 어. 그래도 이거는 편해요. 그나마. 이거는 철분이에요. 철분. 링크는 아래에 다 이렇게 여기 있죠? 더보기에 누르시면 되겠죠? 제가 파는 거 아니니까. 어. 네. 요즘 이렇게 한쪽으로 딸 수 있게 이렇게 쭉 되면 좋겠어요. 너무 불편해. 네. 으쌰. 어. 또 이런 거 보는 재미죠. 으쌰. 불평불만하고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아, 따야 되네. 그리고 또 어휴, 너무 강해서 <laughs> 너무 강해서 으아! <laughs> 강력본드를 붙여놓네. <laughs> 뭘로 붙여놓는지 알 수가 없는데 강해요. 진짜 강해요. 어, 이렇게. 어, 이것도 다행히 아까 그거랑 똑같은 크기네요. 진짜 먹기 편한 것 같아요. 진짜 이거 그래 그나마. 그죠? 어, 똑같네. 음. 지랄을 해야 돼요. 소비자가 지랄을 안 하면 바뀌질 않아요. 어, 목에 걸려서 이제 병원 가는 거죠. 어, 목 걸려서 이제 병원을 가고 막 불편하고 잘못 삼키고 막 그런 사태가 발생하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따는 것도 한 줄로 돼 있으면 쭉 짜잖아요. 얼마나 편해요. 이거는 이렇게 따느라고 힘드니까 지랄을 해야 돼. 지랄. <laughs> 따, 힘들다고. <laughs> 소비자가 어, 왕이에요. 어. 어차피 그 판매자도 먹어. 어, 자기도 비타민 먹으니까. 어, 그쵸? 음, 와, 이것도 당첨. 다 세 개 다 당첨. 동그란 것만 걸렸다. 그쵸? 길쭉한 거 안 걸렸고. 어, 그래 다행이에요. 어, 어, 해- 오늘, 오늘 좋네, 좋은데요? <laughs> 그래서 이제 세 개 샀어요. 요거는 이제 새로 다르게 샀죠. 제가 주로 먹는 거 있잖아요. 제 이제 채널에 나온 거 이제 그거 말고 다른 걸로 이제 사봤네요. 괜찮네요. 일단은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캡슐 같은 건 아니지만 어, 무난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철분, 그 다음에 비타민C, 마그네슘 이렇게 제가 먹는 거 말고 다른 제품 사본 거죠. 오해하지 마시고요. 어, 제가 파는 거 아니고, 그죠? 제 내산 내돈 내, 내돈 내산인가 같은 그거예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